저희 채널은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 근거해서 사실만 리뷰합니다. 거짓 없는 솔직한 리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의 할인 정보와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습기 추천 베스트 쓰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쿠첸 올스텐 수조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가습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위생관리입니다. 이 제품은 완전 분리형 스테인리스 스틸 삼공사 수조를 사용해 내부를 더욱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삼공사는 녹과 물때가 쉽게 생기지 않고 내식성과 내열성이 우수해 주방용품에도 쓰일 만큼 신뢰도가 높은 소재입니다. 덕분에 매일 사용하는 가습기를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열탕 소독까지 가능해 관리 부담도 크게 줄어듭니다. 사 점 오 리터 대용량 수조 역시 장점입니다. 한번 급수하면 최대 사십이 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해 하루 종일 혹은 이틀 동안도 물 보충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당 최대 이백이십 밀리리터의 풍부한 분무량과 삼 단계 가습 조절 기능으로 공간 크기나 취향에 맞게 가습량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상부 급수 방식을 적용해 물 보충이 훨씬 간편합니다. 무거운 본체를 들거나 수조를 분리할 필요 없이 분무구만 살짝 분리하면 상단 급수홈을 통해 바로 물을 넣을 수 있어 일상적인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오토 기능을 선택하면 실내 습도를 스스로 감지해 최적의 가습량으로 자동 조절해줍니다. 과습이나 부족한 가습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공간에 맞는 환경을 자동으로 유지해 실사용 편의성이 좋습니다. 또한 저소음 설계가 되어 있어 취침 중이나 업무 공부처럼 조용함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작 역시 직관적이며 디스플레이 아래 버튼을 통해 가습량, 타이머, 수면 모드 등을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동 상태도 화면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 기준 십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신일 백십 도 살균 유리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강점은 의료 환경에서 사용하는 수준의 백십 도씨 고온 멸균 방식을 가정용에 그대로 구현했다는 점입니다. 고온에서 생성된 스팀은 각종 세균을 안정적으로 제거해 위생적인 가습 환경을 만들어주며 가열식 특성상 수증기 입자 크기가 세균보다 훨씬 작아 불순물이 섞여 분무되는 일이 없습니다. 또한 뜨거운 스팀은 바로 분출되지 않고 화상방지 커버를 통해 약 육십 도씨 정도로 조절된 뒤 배출됩니다. 온도를 낮추는 기능뿐 아니라 작동 소음도 줄여주는 구조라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습력에서도 확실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빠른 습도 상승과 강력한 가습량, 그리고 가열식 특유의 따뜻한 스팀이 공간을 포근하게 채워 겨울철 건조함을 빠르게 완화합니다. 사백오십 밀리리터의 풍부한 가습량을 만들어내는 전면 가열 구조 덕분에 거실이든 침실이든 빠르게 체감할 수 있는 가습 효과를 제공합니다.
내부가 완전히 보이는 투명 내열 유리 용기 역시 장점입니다. 물의 상태와 청결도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물과 닿는 모든 부분에 서스 삼공사 스테인리스가 사용되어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넓은 입구와 분리형 뚜껑 구조로 되어 있어 청소가 훨씬 편하며 매일 관리해야 하는 가열식 제품 특성상 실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안전 기능도 꼼꼼합니다. 물 넘침을 방지하는 세이프 볼 구조, 물 부족 시 자동 정지 센서, 차일드 락 기능, 과열과 전압 방지 시스템까지 포함된 사중 안전 설계로 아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세 부담도 낮췄습니다. 초반 육백 와트 고속 가열로 빠르게 스팀을 만들고 이후에는 삼백 와트 저전력으로 유지하는 방식이라 한 달 내내 켜두어도 약 이만 원 수준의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열 전달에는 그래핀 신소재가 사용되어 효율을 높였습니다. 삼 점 오 리터 대용량 물탱크는 최대 열네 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상부 급수 방식으로 물통 분리 없이 위에서 바로 붓는 구조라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삼십 데시벨 수준의 저소음 설계, 엘이디 밝기 조절 기능, 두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타이머, 이동 손잡이 등 편안한 사용을 돕는 요소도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 기준 십삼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에어메이드 대용량 유브이 살균 가습기입니다. 가습기를 고를 때 위생과 안전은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 후 내부를 완벽하게 건조해 물때나 세균, 곰팡이를 줄여주는 국내 최초의 열풍 자동 건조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관리 스트레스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벽면 틈새가 거의 없는 통세척 구조를 적용해 복잡한 분해 과정 없이 통째로 바로 세척할 수 있습니다. 유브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기능과 피티씨 팔십 도 가열 방식이 조합되어 녹농균, 포도상구균, 대장균 같은 유해 세균을 제거하고 유브이씨 엘이디가 한 번 더 작동해 바이러스와 악취까지 잡아주는 이중 살균 구조입니다. 습도 측정 방식도 독특합니다. 습도 센서 리모컨을 통해 사람 기준으로 습도를 읽어 실제 생활 공간의 상태를 더 정확하게 반영해 가습할 수 있습니다. 가습 성능은 시간당 오백 밀리리터로 강력합니다. 건조한 공간에서도 빠르게 습도를 올릴 수 있고 넓은 공간에서도 충분한 가습량을 유지합니다. 이동을 돕는 전용 무빙휠도 적용되어 있어 공간 이동이 쉬운 점도 장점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듀얼 살균 가습 구조로 폐렴균과 대장균 등 유해균을 제거하고 내부 가열과 유브이가 동시에 작동해 깨끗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물과 닿는 모든 부분은 스테인리스와 엘지화학 안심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안전성을 높였으며 실제 분무 온도는 오십오에서 육십 도씨 수준으로 조절되어 화상 위험을 줄였습니다. 사용 후에는 열풍 자동 건조가 다시 작동해 남은 물기나 세균, 물때까지 제거해 다음 사용까지 위생적으로 유지됩니다. 분무량은 구 단계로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하며 에이아이 자동 습도 조절 모드는 적정 습도인 육십 퍼센트에 맞춰 분무량을 자동 조절해 항상 쾌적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화상, 과열, 물넘침 방지까지 고려한 오중 안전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이며 먼지 차단 필터로 공기질까지 관리합니다. 구 리터 대용량 물통은 장시간 가동이 필요한 공간에서도 물 보충 부담을 줄여줍니다. 소음은 삼십 데시벨 수준으로 수면 중에도 방해되지 않으며 저전력 설계로 하루 약 백육십육 원 정도의 전기세만 소모하는 효율적인 구조입니다. 직관적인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앱 리모컨 기능으로 집 밖에서도 가습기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 기준 십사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오늘 비교한 세 가지 제품이 가습기를 고르실 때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각 제품이 가진 특징과 장점을 차분하게 담아보았습니다. 생활 환경에 맞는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의 할인 정보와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실에 기반한 정보와 실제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실 때 언제든 편하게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정확하고 편안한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